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지금 저희 집 화장실에서 진짜 오랜만에 <laughs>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진짜 리얼하게 제가 메이크업 지우는 꿀템들, 세안하는 거, 클렌징 같이 해요 느낌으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켰습니다. 화장실이어가지고 좀 소리가 울릴까봐 너무 크게 말하진 않을게요. 지금 이 메이크업은 아침 11시에 미팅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10시에 한 메이크업이고요. 지금까지 수정을 한 번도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약간 이렇게 정말 뽀송뽀송하게 했던 메이크업인데 좀 유분감도 있고 살짝 번짐도 있고 한데 이거 오늘 제가 요즘에 잘 사용하고 있는 클렌징 꿀템들 완전 거의 정착했어요, 요즘에. 걔네들로 지워줄 거예요. 일단은 요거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도 말한 적이 있는데 이거 진짜 여러분 꼭 사셔야 돼요. 이거 클리오 킬래쉬 마스카라 리무버예요. 요거는 이렇게 열면은 빗에 액이 골고루 묻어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저는 마스카라가 이렇게 부드럽게 쉽게 지워지는 것인지 그동안 몰랐어요. 사실 클렌징 오일이나 아이 리무버 잘 지워지기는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불려주는 시간도 필요하고 좀 롤링을 많이 해줘야지 녹아나잖아요. 요거는 그냥 바르고 나서 닦아내면은 진짜 싹 지워져요. 이게 이렇게 좋은 것을 내가 그동안 모르고 있었다니. 그리고 이 솔대가 되게 세척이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고 한번 닦아주신 다음에 다시 넣어주시면 돼요. 눈 시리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안 시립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마스카라 다 지워진 거 보이시죠? <laughs> 저는 이렇게 이 화장지에다가 물 좀 묻혀가지고 한번 이렇게 닦아줘요. 물 안 젖은 부분으로 닦아내주고 다시 넣어줍니다. 그럼 끝! 그리고 나서 요 넘버즈인 말끔 순삭 클렌징 오일 사용할 거예요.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1+1이었나? 뭔가 할인해가지고 구매했던 거 벌써 다 써가지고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도 얘 다 떨어지기 전에 찍으려고 찍는 겁니다. <laughs> 아무튼 요거를 저는 두 펌프를 사용을 해줘요. 이거 이렇게 손에 묻혀가지고 이제 눈 말고 나머지 부분을 먼저 이렇게 저는 클렌징 오일을 묻혀주고요. 잘 롤링을 해줍니다. 이게 굉장히 세정력이 좋기 때문에 글리터나 섀도우 이런 것들은 다 잘 지워져요. 립도 잘 지워지거든요. 마스카라는 리무버가 다 녹여내줬기 때문에 별로 롤링할 필요가 없어요. 나머지 다 닦아내주고 남은 양으로 이렇게 롤링 해주시면은 벌써 마스카라가 그냥 다 녹았어요. 이거 보일까? 보이세요? 마스카라 그냥 싹 지워진 거? 저는 저 클리오 킬래쉬 마스카라 리무버를 만나고 클렌징이 굉장히 쉬워졌습니다. 저 마스카라 리무버 사용하시면 클렌징 워터 사용할 때도 마스카라가 잘 안 지워져서 제일 어려웠잖아요. 클렌징 워터를 쓰든 클렌징 밤을 쓰든 아무거나 <laughs> 클렌징 폼을 쓰든 진짜 편하게 클렌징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넘버즈인을 이렇게 코랑 잘 롤링을 해주면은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가 진짜 안 생겨가지고 계속 잘 쓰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물 묻혀서 유화작용 해줄게요. 유화작용을 거쳐주시면 이 과정에서 또 세안이 되게 2차로 잘 되거든요. 그리고 이 유화 과정에서 기름이 녹기 때문에 화이트헤드랑 블랙헤드가 또 빠져나가요. 이제 잠시 헹궈주러 <laughs> 사라지겠습니다. 진짜 깔끔하게 지워졌죠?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마스카라 하나도 안 남은 거? 아이라이너, 글리터 이런 거 하나도 안 남았어요. 그리고 코 옆에 이런 부분들도 아주 깔끔깔끔하죠? 화장실에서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리얼한 소리가 많이 들린다는 건 감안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용할 건 요거예요. 라시엘르 엔자임 오트 스크럽 파우더 워시 7고기. 아, 이거 올리브영 추천템 때 나올 건데? 아무튼 요거 사용을 할 건데 요거는 매일 쓰진 않고 약간 각질 관리나 이런 거 해주는 친구여가지고 한 2, 3일에 한 번 사용을 해요. 요렇게 요 정도만 묻혀주고요. 이거 자세한 설명 궁금하신 분들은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 주말에 올라갑니다. <laughs> 이렇게 물 묻은 손에다가 이렇게 녹여내주면은 생각보다 되게 잘 녹아요. 그리고 이렇게 얼굴에 롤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곡물가루인데 되게 잘 녹아요. 그래서 전혀 거칠거리지 않고 되게 부드럽게 각질 케어하면서 되게 촉촉하게 세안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약산성이어가지고 또 자극도 적어요. 한 2, 3일에 한 번씩은 이 친구로 폼클렌징 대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평소 쓰는 애는 여전히 이거 닥터지 거 쓰고 있는데 얘도 지금 다 썼어. 수건으로 한번 가볍게 닦아내주고 스킨케어는 스킨케어 영상 아니니까 빠르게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되게 유튜버분들이 진짜 추천을 많이 하길래 저도 궁금해서 사본 거예요. 아임프롬 피그 부스팅 에센스. 근데 이거 진짜 촉촉하더라고요.
그냥 요거는 딱토용이라기보다는 저는 그냥 흡수하는 용도로 사용해주시는 걸 추천하고, 제가 방금 사용한 클렌저들이 다 되게 세안이 잘 되는 세정력이 좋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굳이 토너 단계에서 한 번 더 정리를 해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흡수를 시켜가지고 피부를 유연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친구를 발라줄게요. 되게 촉촉하고 매끈한데 끈적임 하나도 없고 보습 되게 잘 돼요. 그리고 그 다음 쓸 거 웰라쥬 리얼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 요거는 사실 광고로 받아서 써본 제품이어가지고 너무 자세히 말하면 광고라고 생각하실 것 같으니까 <laughs> 광고 영상 올라올 때 보세요. 이거 아무튼 되게 좋아요. 웰라쥬 one day 키트 안에 들어있는 블루 앰플이 그대로 제품으로 나온 건데 되게 산뜻하면서도 히알루론산 느낌, 그 쫀쫀하면서도 산뜻한 그 수분감을 딱 잡아주는 그 제형감이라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마무리는 요것도 유튜버 친구들한테 영업당해가지고 산 제품이에요. 제가 구매한 거는 요거 닥터 디퍼런트 비타 A 크림. 요게 함량이 조금 더 낮아요. 여기 레티날이 들어있는데 요게 함량이 조금 더 적어서 레티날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 적응할 겸 사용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함량이 더 높아진 게 요 비타 A 크림 포르테인데, 제가 포르테를 먼저 쓰면은 혹시라도 안 맞을까봐 요 그냥 함량이 적은 그냥 비타 A 크림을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요거는 따로 테스트 해보라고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요거 잘 맞길래 지금은 포르테로 넘어가서 쓰고 있긴 합니다. 바르는 건 포르테로 바를게요. 그래서 사실 처음 발랐을 때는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적응을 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엄청 잘 맞아요. 대신에 이거는 비타민 크림이어가지고 저녁에만 발라주셔야 되고요. 이게 약간 뭔가 살짝 오일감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많이 바르진 않고 이 정도씩 짜가지고 얼굴 전체에 발라줍니다. 이게 처음 쓸 때는 되게 조금 한 요 정도만 짜가지고 발랐었는데 제 피부에 잘 맞는 거 알고 나서는 거의 이 정도 양으로 팍팍 얼굴 전체에 바르고 있어요. 이게 제가 상세 페이지 리뷰나 이런 거 봤을 때 좁쌀 여드름에 되게 좋다는 거예요. 근데 좁쌀 여드름에 좋은지는 사실 쏙 들어가긴 했는데 제가 식단을 좀 안 하고 치팅을 하다가 다시 식단을 돌아오면서 피부가 또 좋아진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온전히 이 크림의 영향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살짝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오일 떨어뜨려가지고 코팅해준 것처럼 마무리가 돼요. 이렇게 끝! 그리고 립밤 바르면 끝이에요.
그럼 저는 잘 준비를 끝냈습니다. 근데 방금 거울 봤는데 이를 먼저 닦고 했었어야 되는데 이 닦는 걸 깜빡해가지고 이에 엄청난 큰 무언가를 <laughs> 저장해두는 상태에서 촬영을 했어요. 이걸 올려야 돼 말아야 돼? 아무튼 이렇게 잘 준비를 끝냈습니다. 저는 이 닦고 자도록 할게요. 생리통 때문에 미치겠으니까. 안녕.